이번에 나올 선수는 누구죠?
왕년에 야구 게임 좀 만들었던 선수죠.
게임빌 선수 입장합니다.
아주 기대가 되는 선수죠.
과연 게임빌 선수 쳤습니다!
으아, 쭉쭉 넘어갑니다.
이야, 역시 추억봉의 힘인가요? 넘어가나요?
아... <laughs> 어림도 없죠. 아웃입니다.
게임빌 프로야구 슈퍼스타즈는 한때 피처폰 게임 시장을 주름잡았던 인기 야구 게임 시리즈입니다. 신작 나왔다 하면 학교에서 다 핸드폰 붙잡고 이거 하느라 정신이 없던 기억이 나네요. 이천구 프로야구, 이천십 프로야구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며 승승장구하던 시리즈는 이천십삼 프로야구의 혹평과 함께 후속작 소식이 뚝 끊기고 말았습니다. 시리즈가 아예 폐기된 게 아니냐는 말도 나왔지만 게임빌 대표 인기 시리즈였던 만큼 팬들은 후속작에 대한 희망을 버리지 않았는데요. 그러던 중 이번에 출시한 게임빌 프로야구 슈퍼스타즈는 무려 칠 년 만에 나온 신작이었던 만큼 골수 팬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게임빌도 이런 반응을 예상했는지 사전 예약을 진행하면서
대한민국 넘버원 야구 게임의 귀환!
등의 문구를 내세웠습니다. 당연히 반응은 폭발적이었죠. 소문이 금세 퍼지고 사전 예약 열기도 뜨거웠으니 게임빌의 저 문구는 단순한 마케팅용이 아닌 나 아직 안 죽었어! 라는 걸 당당하게 보여줬다는 느낌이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였던 것 같네요. 이런 열기를 등에 업고 출시했지만 게임빌 프로야구 슈퍼스타즈는 엄청난 혹평과 함께 박살이 나고 말았습니다. 출시된 게임이 추억 속의 그것과는 너무도 많이 달라져 있었기 때문이죠. 게임 단점 첫 번째! 완전히 바뀐 시스템. 게임빌 프로야구 시리즈의 매력 요소가 뭐냐? 라고 팬들에게 물어본다면 십중팔구 나만의 선수가 맨 처음 언급될 텐데요. 그 정도로 이 나만의 선수는 게임빌 프로야구 시리즈를 상징하는 모드입니다. 근데 이 나만의 선수 모드가 이번에 완전히 이상하게 바뀌어 버렸습니다. 기존의 시리즈는 일 시즌에 사십오 경기씩 진행해 정말 나만의 선수를 키운다는 느낌이 강했는데요. 이번 작품에선 일주일에 경기 한 번씩 총 육 주 동안 진행되고 그마저도 딱 한 시즌만 진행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경기는 겨우 여섯 경기밖에 없었습니다. 결승전을 가면 한 경기는 더 할 수 있겠지만 그걸 포함해도 전작들보다는 훨씬 적은 경기를 플레이할 수밖에 없죠.
아이, 그러면 무슨 재미로 해요?
사실 이 게임빌 프로야구 슈퍼스타즈의 주 컨텐츠는 나만의 선수인 건 맞긴 하지만 기존 팬들 입장에선 받아들이기 힘들 정도로 완전히 바뀌어버렸습니다. 이전 나만의 선수 모드에서는 선수를 정성 들여 키운다는 느낌이었다면 이번 작품에서는 짧고 반복적인 플레이를 강조하는 구조로 바뀌었습니다. 대신 각 포지션별로 선수를 육성해 나만의 구단을 만들 수 있게 되었죠.
이런 상황에서 나만의 선수 시스템을 전작 그대로 도입해버리면 선수 한 명 육성하는 게 너무 느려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시스템을 바꿔버린 거죠. 개인적으로는 뽑기 요소를 넣어서 매출 늘리려고 한 게 아닐까 싶었는데요. 기존 팬의 입장에서는 불만스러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문제는 저 나만의 선수만 딱 하나만 바뀌었으면 모르겠는데 다른 추억의 요소까지 전부 바꿔버렸다는 겁니다. 게임빌 프로야구 시리즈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마선수가 있잖아요. 메디카, 어거지조 등 개성 있는 마선수들은 이 시리즈의 자랑거리일 만큼 처음 등장했을 때부터 게임에 빠지지 않는 요소였는데요. 이 마선수들이 트레이너라는 이름으로 바뀌고 나만의 선수를 육성하기 위한 하나의 부품으로 전락해버렸습니다. 무슨 뜻이냐고요? 나만의 선수를 육성하기 전에 트레이너 덱을 구성해야 하는데 여기서 높은 등급의 선수를 육성하기 위해서는 높은 등급의 트레이너가 필요합니다. 그럼 여기서 높은 등급의 트레이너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뽑기를 해야 합니다. 뽑기를 해서 높은 등급의 트레이너를 뽑고 그 높은 등급의 트레이너를 장착해서 높은 등급의 선수를 계속 찍어내고 그 찍어낸 나만의 선수를 가지고 나만의 구단을 구성하는 게 전부인 게임입니다. 와, 환장할 시스템이죠. 기존 작품을 기대했던 팬들에게 정말 가래침을 뱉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 정도예요. 사실상 이런 시스템 때문에 기대하고 게임을 설치했던 기존 팬들은 쌍욕을 퍼부으면서 게임을 삭제했습니다. 자, 그럼 남아있는 사람들은
에이, 그래, 그래도 재미가 없는 건 아니야
하면서 남아있는 보살들이겠죠? 그렇다고 이 보살들을 만족시켜줄 수 있는 시스템이냐? 그것도 아닙니다. 게임 단점 두 번째, 운빨 시스템 완전히 갈려나간 것도 어처구니가 없는데 게임이 전체적으로 운적인 요소가 너무 심합니다.
응망겜.
우리 팀이 이기고 지는 것도 운이고 미션을 깰지 못 깰지도 운이고 마선수 스킬이 붙을지 안 붙을지도 운이고 높은 등급의 선수가 나올지도 운이에요. 그냥 다 운입니다. 경기 진행부터 볼까요? 타자 선수를 육성하다 보면 느끼는 건데 우리 팀 투수 던지는 거 보다 보면 대체 어떻게 프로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레고가 푸르네?
특히 클락! 얘 진짜 어떻게 선수 됐는지 모르겠어요. 잘 던지다가 갑자기 한 이닝에 점수를 오에서 육 점씩 줘서 게임이 터지질 않나 하다 보면 열받습니다. 진짜로. 팀 성적이 육성에 연관이 없으면 모르겠는데 결승에 못 가면 딱 여섯 경기로 끝나기 때문에 팀이 지면 그만큼 육성에도 손해입니다. 그런데 선발 투수가 저렇게 불을 질러버리네. 환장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물론 야구는 팀 스포츠이기 때문에 운적인 요소가 들어가는 것은 이해합니다. 하지만 경기 수가 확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굉장히 크게 느껴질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다고 투수로 하면 뭐가 또 다르냐? 그럴 리가 없죠. 예를 들어서 피홈런 다섯 개 미만 미션이 나왔다고 하자고요. 전 홈런을 한 대도 안 맞았는데 막 피홈런 개수가 늘어납니다. 이해가 안 가죠? 전작들처럼 전부 플레이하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 자동 진행 도중 특정 위기 상황에만 플레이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내가 플레이할 때 잘 던졌어도 에이아이가 홈런을 맞아버리면 그대로 미션 실패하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럴 거면 전부 다 플레이할 수 있는 선택지라도 따로 줘야 하는데 그런 것도 없었습니다만 다행히 일월 십사일자 패치에서 투수는 전부 송컨이 가능해졌는데요. 덕분에 지금 투수를 다시 키우면서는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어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앞에서 나만의 선수 육성에서 구단 키우는 게 다인 게임이라고 했잖아요. 나만의 선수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게 마선수 스킬인데 이 마선수 스킬이 또 안 붙을 수도 있습니다. 와, 나 진짜 어이가 없네. 뭐 스탯이 부족해서 못 배운다 하면 모르겠는데 아무리 선수 육성을 잘했어도 마선수 이 년 이벤트가 덜 떠서 마스킬 못 얻으면 그땐 정말 스마트폰 집어 던지고 싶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났으면 운빨 엉망게임이라고 안 했지. 선수 하나를 다 육성하고 나서 이제 선수 등급을 봐야 되는데 원래 포지션에 있던 선수보다 낮은 등급의 선수가 나왔습니다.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떡하긴 뭘 어떡해. 다시 키워야지. 더 큰 문제점은 선수 하나 키우는데 보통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가 걸리는데 가지고 있는 선수보다 낮은 등급의 선수가 나오면 눈물을 머금고 키운 선수를 팔아야 합니다. 결과적으로 유저들은 돈 써서 뽑는 트레이너 가차랑 시간 써서 뽑는 나만의 선수 가차를 동시에 돌리는 거랑 다를 게 없는 것입니다. 뭐 과금 무지하게 때려박아서 레전드 등급 트레이너로 도배를 해놓고 높은 등급의 선수 쭉쭉 뽑아내는 거 충분히 경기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킹텐츠, 간모 속도 걱정하는 거 다 알겠는데 그렇다고
아, 고생했습니다. 근데 운이 나쁘시네요.
식의 시스템이 반복되면 자연스럽게 유저들이 지쳐가게 됩니다. 애초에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워져 있던 게 아닐까 싶어요. 차라리 전작들 느낌 그대로 살려서 내놨으면 이렇게까지 실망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하다못해 운적인 요소를 좀 줄이거나 경기 수라도 많았더라면 유저들을 충분히 납득시킬 수 있지 않았을까요? 게임 단점 세 번째, 창렬한 과금 효율. 그렇다고 얘네들이 돈을 벌고 싶은 생각이 있냐? 상점 보면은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요. 보통 과금 효율이 창렬하다라는 말을 듣는 게임들은 최소한 사고 싶어지는 상품이 비싸다는 느낌이었는데 얘네는 가격을 딱 보면 사고 싶어지지가 않아요. 먼저 패키지 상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매일 오백 다이아를 주는 패키지 가격이 구만 구천 원입니다.
에? 한 달이 아니라 일주일이요? 네! 잘못 들으신 거 아닙니다. 딱 일주일 동안 매일 오백 다이아씩 주는 패키지가 구만 구천 원이에요. 트레이너 십 연속 뽑기 가격이 오백 다이아인 걸 생각하면은 상당히 창렬한 과금 효율입니다. 그렇다고 다른 매일 오십 다이아 패키지를 사자니 일주일 동안 다 받아도 트레이너 십 연속 뽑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완전 극과 극의 패키지 상품 구성이에요. 물론 지금은 매일 백 다이아 패키지가 새로 생기긴 했지만 효율이 좋냐고 하면 글쎄 라고 말하고 싶네요. 그렇다고 전부 창렬한 상품만 있는 건 아닙니다. 효율이 좋은 패키지가 있기는 합니다만 계정당 일 회 구매 패키지라서 뭔가 살짝 아쉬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렇다고 뽑기 확률이 또 좋냐? 그럴 리가 없죠? 이 게임에서 가장 높은 등급인 레전드 등급의 트레이너를 뽑을 확률은 고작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아무리 이백 번 뽑으면 확정으로 레전드 뽑게 해주는 천장 시스템이 있다고 하더라도 레전드를 뽑을 확률이 영 점 오 퍼센트인 건 좀 너무하다 싶네요. 지금까진 뭔가 욕만 한 것 같은데 이 게임의 장점이 없지는 않습니다. 분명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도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게임 장점 첫 번째, 그래픽과 캐릭터. 이번 작품에서 제일 눈에 띄는 부분은 아무래도 그래픽이 아닐까 싶습니다. 시리즈 첫 쓰리디 게임인데 모션이나 모델링 퀄리티가 좋았습니다. 특히 마선수 스킬을 사용할 때 이펙트를 보면 아, 내가 정말 대단한 스킬을 쓰고 있구나 하는 게 체감이 됩니다. 진짜 멋있어요. 게다가 이전 시리즈에서 등장했던 역대 마선수들부터 새로 등장하는 마선수들까지 총 백십구 명의 트레이너들이 등장하는데 낮은 등급인 열여섯 명의 트레이너들을 제외하면 각자만의 캐릭터 설정과 스토리, 마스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덕분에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트레이너들과 친해지고 그에 따른 스토리를 보는 재미도 쏠쏠했죠. 물론 스토리들이 너무 짧고 유치하다는 점이나 캐릭터 모델링을 여러 번 돌려 쓴 점은 아쉽다는 생각이 들게 했지만요. 게임 장점 두 번째! 개발사의 빠른 피드백. 저는 이 게임 플레이하는 동안 공식 카페를 정말 수없이 드나들었는데요. 앞서 언급해드린 단점들에도 불구하고 개발자들 개발 노트를 보다 보면 게임을 플레이하는 유저로 하여금 희망을 갖게 해줬습니다. 각종 이슈나 유저들의 불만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고 이를 고쳐나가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트레이너 육성에 필요한 골드 수급 문제에 대해서 유저들의 불만을 토로할 때 일부 컨텐츠, 플래닛 리그의 보상과 선수 판매 시 얻는 골드를 상향시킴으로써 이를 해결했고, 나만의 구단으로 게임을 할 때 매우 한정적인 상황에서만 조작을 할 수 있던 부분을 유저가 원하는 상황에서 조작할 수 있게 바뀌는 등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반영해주고 있죠. 최근에는 투수를 육성할 때에 가장 불만이 많았던 에이아이가 미션을 실패하게 만드는 상황도 플레이어가 전부 송컨을 할 수 있게 패치되었고요.
하지만 반대로 패치 속도가 느리다는 점은 꼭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현재 나만의 선수를 육성할 때 유저가 플레이할 수 있는 구단이 총 네 개가 존재하는데 이 중 가장 최근에 추가된 제노니아 나이츠의 효율성이 나머지 세 개에 비해 너무 뛰어나다는 지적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각 포지션별로 상위에 랭크되어 있는 선수들이 대부분 제노니아 나이츠 구단에서 육성되었을 정도로요. 개발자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언급해줘서 나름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근 한 달이 다 되어가도록 아무 소식도 없네요. 심지어 슬슬 즐길만한 콘텐츠가 부족하다는 유저들의 불만이 극에 달했지만 별다른 패치가 없는 업데이트를 선보이는 바람에 기존 유저들도 하나둘씩 지쳐가고 있죠. 그나마 최근 올라온 개발자 노트에서 다이아 홈런 더비, 렉터 연구소 같은 시스템이 일월 말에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동안 꾸준히 게임을 즐겨오던 저도 슬슬 지쳐가는 상황이었는데 이번엔 날짜까지 언급해줬으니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속아보려고요. 게임을 잘못 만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잘못 만들었다는 걸 인지하고도 그대로 방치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개선하고자 하는 의지를 계속 보여준다면 언젠가는 유저들로부터 갓겜이라는 소리를 듣지 않을까요? 그날이 빨리 오기를 팬의 입장에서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게임빌의 야구 게임, 게임빌 프로야구 슈퍼스타즈를 리뷰해봤는데요. 아무튼 게임빌 프로야구 시리즈를 좋아해줬던 팬들이 많이 떠나갔지만 게임사의 태도를 보면 아직은 충분히 만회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운빨 시스템을 완화하고 나만의 선수 시스템을 좀 더 손보는 등의 좋은 업데이트로 예전의 명성을 다시 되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이야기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게임리뷰 영래기였습니다.